일단 확실한 불펜 보강은 필요한 상황이었잖아요.
그렇죠. 아마 여러 팀들과 트레이드에 대해서 논의를 분명히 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KIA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이 어떻게 보면 찬스예요. 그러니까 우승을 할 수 있는 찬스라는 거죠. 버날이나 뭐 외국인 선수 잘 돼 있고 외국인 또 헥터하고 패팅 선수 잘 던져주고 있고 양현종 선수 있고 뭐 최형우 영입해가지고 뭐 엄청난 활약 이어가고 있고 여기에다가 지난 시즌 때 중간에 이제 김선빈 선수, 안치홍 선수가 제대하면서 합류를 했고 뭔가 이 왁구라는 얘기가 지금 이 표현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왁구가 지금 맞아가고 있어요.
잘하고 있죠. 틀이죠. 예. 딱딱 맞아떨어지죠. 예, 예.
그러니까 이왕 딱 된 거 여기서 그냥 뭐 하나 딱 해야 된다. 그러니까 뭐 이 구단에서 프런트에서 전폭적인 지원이 막 들어가는 거죠.
그렇죠.
그러니까
한치의 오차를 줄이고 싶은 거예요.
예.
사실은 지금 이거 없어도 상관없는 상황인데 그래도 김세현 선수가 있음으로써 우리 하룡점정이라고 표현하잖아요. 그걸 찍은 게 아닌가. 혹시라도 무너질 수 있는 것들을 방지하는 효과가 되지 않을까.